대박! 이한이 화이팅!
그렇지.
자, 준비 아니고. 자, 아빠 안녕하세요. 그렇지. 아, 가보자. 할 수 있어. 하나, 둘. 어이구, 어이구, 하얀색, 하얀색. 얘는 바닥 보고, 그렇지.
봐야 돼.
바닥 보고 하얀색만, 하얀색만. 그렇지. 우와, 엄청 잘한다.
출발. 우와, 움직인다. 이한아, 움직인다. 이한아, 운전해봐, 운전해봐. 이한이 무서워? <laughs> 왜 굳었어? 이한이 왜 굳었어? 응? 무서워? 무서워?
아니, 뭐예요?
우유.
우유 마셔? 누가 사줬어?
아빠.
에?
아빠가.
지금 누가 사줬어?
아빠가.
아빠가 사줬어? 오늘은 누가 사줬어? 누가 사줬어? 응? 맛 없어? 할머니가 사줬지?
일로 와. 머리 조심하고. 응. 머리 조심하고. 와, 아빠한테 와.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어. 예. 팔 올리고. 미끄럼틀 탈 때 팔 올리고. 그렇지. 위로. <laughs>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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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끝까지. 그렇지. <laughs> 나왔다. 야이 던져. 이한이 공. 패스. 던져. 오. <laughs> 어. 뒤로 갔네. 던져. 아빠한테 던져봐, 이한아. 두 개 같이? 하나씩 해. 두 개, 두 개 같이 했어?
아니, 재밌어.
보자.
한번 잘 시작해야 돼.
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아빠 표정 나오는데? 이러는 거 아니야, 나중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슛.
꿀.
꼬린. 아빠 해볼게. 호이. 호이. 오, 꼬린 봤어? <laughs> 오, 넘어갔다.
그죠? 나간다.
넘어갔다. 호이.
나간다.
꼬린. 이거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다.
이안아, 우리 어디 가요?
비행기.
비행기 타러 가요? 비행기 타러 어디로 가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가요.
엄마 봐봐.
엄마 가방 챙겼어.
아빠 봐봐.
아빠도 가방 챙겼어. 이안이 가방도 여기 있어.
야, 봐봐. 또 못했다.
이안이 가방.
우주, 우주, 하나, 사자, 사자.
응.
아빠가
아빠가 그랬지.
하다.
12번을 찾아라, 야.
응.
이문에
12번. 공항 왔어요?
엄마 어떠요?
비행기 타러 왔어요. 얘 비행기 타고 어디 가?
하와이.
하와이 가요.
가요. 엄마 하와이.
비행기 어때?
그거
큰 거.
엄청 크지, 엄청 크지.
거기 아버지 아버지
큰 비행. 작은 비행기도 봤어?
아버지는 아니야.
엄청 크다, 그지?
하늘에 있었어.
좋은
슉 내려왔어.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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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우리 애기 신났어? 응. 응.
여기
비행기 엄청 많다, 그지?
우리 애기.
옷도 탔다.
엄청 많다.
엄마가
아, 응. 시계 몇 시야?
어디다 어디다
어딨어? 시계 또 어딨어, 이안아?
어디다 어디다
시계 저기 위에 있었지?
없다? 일로 와. 엄마 손 비행기 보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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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나, 엄마나.
엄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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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멋있어? 야, 뭐 봐? 비행기 봐? 엄마 손? 야, 신났어. 비행기 타러 가요.
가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가요. 하와이 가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하와이 가요.
나도. 그래, 그려볼까? 이거 그려볼까? 이거 봐, 따라가봐, 이거 따라가봐. 야, 이거 따라가야 돼.
한지 30분 만에 탔습니다.
To inflate the vest, pull down on the red tab. For more air, blow into the tubes on each side of the vest.
이 맛이. 야, 뭐 봐?
구명복은 탈출 직전.
하요.
아이, 신나. 옌이 코 잘 잤어, 그지? 비행기 흔들려도 안 울고 용감해. 컹컹컹 했지? 네, 울지도 않고 용감.
잘 잤어? 안 졸려?
아빠처럼 용감해.
엄마
리안이도 용감해. 야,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 처음 봐, 엄마도. 그러고 있어, 새가?
탑,
스탑 했어, 새가. 리안이 뭐 먹었어, 방금? 엄마, 주스 먹었지?
키키, 마마,
맘.
우리
어, 여기 있네?
자자, 저도요?
응. 드세요. 낮잠 4시간 자고 일어나서 와이키키 바다 걷고 밥 먹으러 왔어요.
너무 닫다.
제 커플티 보세요.
일어나, 일어나.
기다려, 아빠 계산하고. 아빠 멋있게 계산하고. <laughs> 우리 그냥 새우튀김이랑 돼지 폭립 먹었는데 10만 원 나왔어요. 더 뽕 뽑아야 되는데. 감자튀김 다시 주세요. <laughs> 자, 하와이에서의 첫 끼. 야, 엄마랑 같이 가야지. 야나 알로하. 알로하 해야지.
You have a bus?
<laughs> 유모차 찾아봐. 당황했어? 야, 빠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나, 천국이야. 우리 천국에 와 있어. 야, 수영해봐. 야, 발차기. 다리도 해봐. 한번, 한번.